아, 철기교 그건 항상 너무 비싸기만 한 거 아니...
콤바인 오케이. 렛츠 콤바인!
위키, 위키.
어이 뭐야?
아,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로봇 피규어계를 대륙제 로봇들이 상당수 점거하고 그 영역을 늘려가고 있는 와중에요. 반다이 비싸다, 센티넬 비싸다, 포즈 플러스 으아! 네, 이렇게 다들 가격에 대한 민감도가 올라가고 있는 중에요. Flame Toys 철기교 완성품에 대해서는 아마도 정말 더더더더 더욱 많은 분들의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철기교, 뭐 완성품 라이센스 아이피 부분에 있어서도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어린이들의 추억을 자극하는 무언가와는 약간 거리가 있기도 했고요. 게다가 사람이란 동물이 보통 자신의 경험, 자신의 바운더리 내에서 판단의 폭을 벗어나기가 정말 어려운 법입니다. 그냥 인터넷 몇 마디 등등 보고 아니면 사진 잘못 찍힌 거 보고 나의 작은 경험을 바탕으로 그냥 쉽게 어떤 내 변론에 이렇게 규정을 지어버리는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실제는 왕왕 그것과 다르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의 제품처럼 말이죠. Flame Toys 퍼시픽림 집시 데인저. 다른 회사의 집시 데인저를 기대하면서 만들었던 프리뷰 영상에서 우연히 댓글을 통해 이 제품을 잠시 빌려주셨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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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빌려온 제품이니만큼 조심조심해서 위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위키 위키. 제품의 패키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쏟아지는 비를 맞고 있는 집시 데인저가 그려져 있습니다. 큰 로고에 퍼시픽림 집시 데인저, 위로는 회사 로고, 아래는 아이피 로고와 타이틀이라는 심플한 조합. 측면으로 역시 로고와 타이틀, 반대편도 음, 텍스트를 좋아하는구나. 뒤로는 여러가지 연출샷과 함께 이 철기교 집시 데인저만의 특징이죠. 집시 데인저이지만은 모두의 힘을 하나로 모아서 다른 예거들의 파츠를 장착한 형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키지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전면부를 앞으로 개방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 제품의 포장과 함께 풀 디스플레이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가만히 있자, 빌린 거니까 장갑을 끼고, 네, 먼저 첫 단 안쪽으로 집시 데인저 본체가 있고요. 중국 예거 크림슨 타이푼의 파츠가 이렇게 둘, 러시아 예거 체르노 알파의 오른팔, 일본 코요테 탱고의 캐논, 팔에 플라즈마 캐논 파츠가 있고요. 체인소드 한 쌍, 그리고 스페셜 파츠로 스트라이커 유레카의 흉부 체스트 런처가 들어있습니다. 아랫단으로는 큼지막한 베이스와 액세서리 디피용 파츠, 각종 조인트들까지 들어있죠. 아, 제품의 매뉴얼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매뉴얼은 어, 어 이거 미개봉이니까 건드리지 말자. 네, 그래서 철기교 퍼시픽림 집시데인저 대지의 서다. 제품의 사이즈는 삼백오십 밀리미터 캔과 비교하면 이렇게, 건프라 에이치지 비교, 엠지와 비교하면 이런 모습이고요. 엠지보다 살짝 큰 정도 사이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 처음 공개 시부터 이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었습니다. 뭐 다른 걸 떠나서 집시 데인저스럽지 않다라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 제품 집시 데인저의 그 핵심적인 요소들, 바이저, 흉부와 등의 디자인, 기본적인 색 배치 등등을 제외하면은 굉장히 많은 디자인 refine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화를 본 분들이라면 크게 인상이 남는 부분이 이 헤드와 목 흉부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의 인상이 있는데요. 이게 달라졌다는 점, 그리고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와, 이렇게 균형 잡힌 체형이 아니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집시 데인저보다는 후속편의 집시 어벤져 그 느낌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뭐 해외에서는 에반게리온을 본 집시 데인저다 이런 말이 있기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얼굴과 체형 두 부분에서 괴리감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원작 집시 데인저 그 모습의 로열티가 높은 분들께는 이 제품은 처음부터 적합한 상품이 아닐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이 refine의 정도가 그래서 어느 정도냐라는 거를 좀 공평하게 바라본다면요, 사실은 익숙함의 문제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자인 refine 다른 정도가 다른 사례를 비교해보면은 뭐 딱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원작의 데스티니 건담과 메탈 빌드 데스티니 건담, 여기도 변화의 폭이 꽤 큽니다. 다만 건담은 이미 수많은 refine 버전, 베리에이션 등등을 통해서 그 변화에 납득 가능한 범위가 꽤 넓고요. 또 건담은 이런 식으로 바뀌면은 어 그래 좀 인정을 해주는 그런 디자인 코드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이 집시데인저 경우는 그렇게 납득 가능한 전례 자체가 없고 이런 디자인 코드가 좋다라는 그런 부분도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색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부분 제외하고 이것도 건담 디자인 refine의 일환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제품을 보게 되면은 아, 집시데인저가 일본에서 만들어졌다면 이런 느낌이겠다. heroic한 프로포션과 posing이 가능한 굉장히 멋진 폼나게 refine된 집시데인저라는 인상만 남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제품을 바라보면요, 떠오르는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적당함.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교함인데요. 뭐랄까 확실히 이 메탈 빌드 사이즈에서 극한의 디테일 레벨을 추구하고 있다는 그 수준이 주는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이즈가 더 커졌을 때 이 느낌을 고스란히 유지하는 것은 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제품을 쭉 보고 있으면은 이 색상의 배치, 발색, 디자인, 마감 등등까지 해서 물론 가격에 대한 선입견이 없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만 가격을 그래도 좀 받쳐주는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라는 걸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죠. 먼저 헤드의 모습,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메탈릭 페인팅이지만 그 입자가 굉장히 작고 곱게 페인팅이 돼 있다는 인상이 듭니다. 디자인 면에서 보면은 헤드에서 꽤 많은 부분의 refine이 이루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헤드가 아래로 넓어지는 게 아니라 둥근 모습이고요. 나비 모양이었던 바이저 부분은 굵은 일자에 가깝게 되었습니다. 또 바이저 측면과 아래로 이런 입체 디테일이 추가됐고요. 이마 하이라이트에 턱 부분에도 쭉 입체 디테일이 추가되면서 오목하게 머리 중앙의 레드라인과 펜 디테일은 그대로고요. 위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헤드 아래로 목이 좀 더 길어지고 주위 칼라 부분과 헤드의 구분감이 확 생긴 부분 역시 차이점입니다. 게다가 칼라도 바디의 연장선이었던 느낌에서 다른 바디 부분과 구분감이 생기게 되었죠. 목 뒤 파츠의 디자인은 이렇게 내부는 gunmetal로 페인팅하고 있고요. 양쪽에 날개?
아이고, 음, 자연스러웠어. 이 날개 같은 파츠도 안쪽을 다른 컬러 메카닉 디테일로 표현하고 있는 점이 원작과 다릅니다. 볼륨감도 원작보다 조금 더 올라간 느낌? 뒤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투톤으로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바디 위에서 본 모습, 목의 안쪽도 그렇고 여러 디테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승모근 쪽으로 쪼로록 들어간 디테일에 이어지는 어깨 위쪽의 모습은 이렇게 원작의 그 디테일이 조금 더 과격해졌고요. 어깨 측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흉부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입체적으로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패널 라인도 보시면은 그냥 패인 게 아니라 대부분이 실제 단차가 있는 모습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입체감을 더해주는 부분이죠. 또 이런 둥근 디자인 포인트가 이번에는 위아래로 대칭되는 느낌으로 해석이 되어 있어요. 허리가 늘씬해지면서 흉부 각은 좀 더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렇게 배치된 부분이 있고, 가슴의 원자로 부분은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메탈릭 오렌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라이트도 들어와요. 주변 디테일에 늘씬하고 크게 레이어가 구분된 모습으로 바뀐 허리, 세 개 톤의 컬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원작과는 다르게 각진 모습에 허리 양쪽으로는 이런 오리지널 디테일인가 무장인가 아무튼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Y자 형태의 골반 아머, 양쪽 모습, 중앙까지 심플하고요. 등 쪽도 보시면은 중앙의 특징적인 척추 디테일과 이 큰 팬은 원작의 디자인이고 양쪽의 작은 팬은 오리지널입니다. 각진 디자인으로 좀 더 일본 메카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이 아래쪽까지 팬 디자인이 자리하고 있어요. 어깨의 마킹, 이런 숫자는 철인 십팔 호 오마주 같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도 투톤입니다. 측면까지 디테일 처리에 뒤로는 이런 모습, 연결 부위, 상방의 이런 라인은요 원작에서 기반을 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쓰리톤의 컬러로 처리하고 있는 게 놀랍고요. 뒤로는 이런 메카닉 디테일, 그러니까 원작을 재해석한 부분이고, 팔의 하박도 보시면은 푸른톤 세 가지 색상의 레드와 라이트 골드가 들어있습니다. 손목과 손으로 이어지는 디테일, 그렇게 크지 않은 크기지만은 전지가동 손, 관절까지 비주얼이 훌륭합니다. 뒤로도 전면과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손등까지 패널 라인 등등 충실히 들어있습니다. 집시데인저의 또 다른 디자인 포인트인 허벅지 메카닉 노출 부분과 실린더, 가시적으로 좀 더 돋보이는 느낌이 들게 바뀌었고요. 이어지는 허벅지 아머 쓰리톤 디테일에 화이트, 레드 라인, 허벅지 측면으로는 이렇게 위아래로 길게 바뀐 둥근 디테일, 아래로 팬, 뒤로도 메카닉 디테일 보이고요. 근데 여기는 왠지 앞에서 도색이 빠진 건가 하는 느낌도 들어요. 허벅지 뒤로도 각진 모습에 무릎 뒤쪽의 모습, 앞으로도 특유의 허벅지와 종아리를 이어주고 있다는 인상에 충실한 디테일입니다. 원작처럼 각진 무릎 아머와 작은 실, 그리고 이 종아리는 보시면요, 역시 쓰리톤 컬러에 종아리 양쪽으로는 건담스럽게 양쪽에 보강 아머가 둥글게 들어있습니다. 뒤쪽의 디테일, 아래로도 바 디자인에 발목으로 팬, 등 쪽의 팬 디자인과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목이 아마도 좀 더 입체적으로 덧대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발의 디자인도 좀 더 건담스럽게 바뀌었습니다. 다만 측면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등등은 원작의 요소를 살려내면서 접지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부분이 되기도 하죠. 발 뒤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바뀐 집시 데인저라는 인상이 강합니다만, 또 자세히 보면은 원작의 디자인 요소를 아예 무시하거나 없애거나 한 부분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유지한 채 비틀어서 디자인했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더하거나 쪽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히로익한 프로포션은 집시 데인저라고 생각하면 낯설지만 슈퍼로봇이다 생각하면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마치 이런 사례들처럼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표면 디테일, 원통 같지만 분할된 여러가지 컬러링, 분명히 다른 제품에도 있는 디테일입니다만 그 미묘하게 완성도 부분에서 살짝 우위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펄의 입자, 표면의 고름, 입체감 있는 패널라인 등등. 아니 심지어 저는 집시 데인저의 왕팬도 아니고요. 더 좋아하는 로봇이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그런 적당한 라이트 유저임에도 불구하고 이 외관이 정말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심지어 요 근래 만져본 이런, 이런 로봇들까지도 통틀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 기분 그대로 가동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일단 구독자분의 제품을 빌린 거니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 가동은 딱 한 번? 아니, 한 번 너무 심한가? 두 번? 아니, 세 번? 자, 일단 헤드 아래, 어, 위, 음, 한 번 더. 네, 헤드가 이렇게 움직이고요. 목이 아래, 위로 목도 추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안쪽을 보시면 목이 아래, 앞뒤 관절이 보이죠? 그리고 이 뒤에 장식이 가동이 살짝 되는데요. 전후, 좌우, 살짝. 아이고. 안에 조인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가 떨어진 겁니다. 아래 쿠션이 다 깔려 있어요. 이 조인트가 이렇게 사방팔방 움직이는 구조이고, 헤드 옆으로 스윙 가동, 헤드 회전은 가능합니다만은 여기까지만 하자. 다음에 어깨로 와서 아머 앞뒤, 위아래 가동이 가능하고요. 안쪽에 축이 있어서 당겨서 빼줄 수 있습니다. 보시면 관절이 이미 길게 뻗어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앞으로 살짝, 뒤에 아머랑 같이 연동해서 가동이 가능하고요. 반대쪽도 살짝 해서 모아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이 어깨축의 위아래 가동은 아, 조심스러워라. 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올린 다음에 팔을 뻗어서 뻗어서 네, 이 정도까지 가동이 가능합니다. 또 팔의 앞뒤 회전은 조심해서 돌려줄 수 있고요. 팔은 이렇게 안쪽에 이건 디자인입니다. 맞물려서 돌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상박의 회전 가능. 다음 팔꿈치 가동이 한 번, 두 번, 두 번째 살짝 뒤에서 벌어진 다음에 세 번 해서 팔꿈치는 이렇게 굽혀줄 수 있습니다. 손목은 앞에 볼 조인트에서 까딱까딱 회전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또 추가로 이렇게 크게 굽혀줄 수 있는 손목 파츠가 또 있습니다. 손은 전지가동 손인데요. 엄지손가락 펴고 뿌리에서 볼관절의 손가락과 각 세 개 마디를 하나하나 모두 다 펴줄 수 있습니다. 또 손가락 사이에 벌리기 가능. 손가락의 회전까지는 안 된다.
다음에 바디로 와서 자, 조심해서 앞으로 하면서 뒤에서 보면은 네, 허리 아래부터 시작해서 중간 등등 쭉 굽혀지는 모습, 전개되는 부분까지 보실 수 있고요. 바디 좌우 가동은 두 개 포인트. 좌우 회전해보면은 살짝 스커트를 밀어내게 되는데요. 이 스커트는 추가로 위로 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뒤에서 연결이 돼 있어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들어줄 수 있는데 조심해야지. 스커트는 또 이 뒤쪽에서 스커트라기보다는 힙인가? 여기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리 옆으로 가동은 옆으로 음, 이게 살짝 밀면서 벌려지면서 네, 이렇게 움직이고, 앞으로 가동은 올려보면은 까지 할게요. 허벅지 회전 이렇게 가능하고, 무릎은 네, 관절 윗부분에서 이렇게 구십 도 움직이면서 한번 더 굽혀주면은 네, 이렇게 굽혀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로 이렇게 가동하고 이 차로 살짝 이 부분이 안으로 수납되면서 굽혀지는 부분을 보실 수 있고요. 앵클의 아머는 한쪽에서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밀어줄 수 있어요. 밀어주고 발 위로 가동 꽤 들어줄 수 있고 아래 가동 폭도 좋습니다. 발목이 이중으로 움직이는 구조고요. 좌우의 회전 가능하고요. 발 좌우의 스윙 접지도 괜찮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동이요. 음, 좀 묘한데 이게 뭐가 묘하냐면은 뭐 쫙쫙 벌어지고 나오고 들어가고 굽혀지고 그런 부분은 크게 체감되진 않아요. 그냥 뭐 만지다 보면은 뭐 어 그래 이 급에서는 이 정도 해줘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묘하게 만지는 게 재밌고 결과물의 만족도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동이란 게요, 결국은 포징을 위한 과정이잖아요. 근데 그 과정 부분에서 불편함이 없이 간편하게 멋진 포즈를 쉽게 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뭐 또 한번 벅벅스러웠던 무언가들이 다시금 생각나기도 하면서 상대적으로 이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좀 더 올라갔습니다. 접지도 양호한 편이고요. 다만 케바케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 부분의 결합력이 약한 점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편하고 좋아요. 근데 아, 미래가 보인다. 이걸 막 다룬다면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미래가 보인... 네, 그러면은 이 제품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액세서리 구성을 보겠습니다. 먼저 집시데인저의 무장이죠. 팔에서 전개하는 플라즈마 캐논. 보시면 굉장히 섬세하게 만들고 있어요. 팔이 전개되면서 보이는 안쪽의 메카닉, 포구의 모습, 주위로 남아있는 손가락의 모습 등등 볼 수 있고, 장착은 기존의 팔 하박을 빼고 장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체인소드 두 개 한 쌍이 들어있는데요. 날 부분은 오렌지 메탈릭으로 페인팅하고 있고 디테일은 이런 모습입니다. 장착은 팔에서 이 파츠를 좌우 모두 분리해주고 이쪽으로 끼워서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엘이디 light up gimmick이 있는데요. 이 어깨를 일단 앞으로 쭉 밀어준 다음에 목 뒤에 파츠를 빼보면은 여기 배터리 박스가 보입니다. 작동은 이 척추 쪽에 버튼을 눌러서 엘이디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눈 쪽으로 그린 라이트, 흉부로도 페인팅이 있었지만 추가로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광량은 완전히 어두운 상태에서도 이 정도 양호한 수준이에요. 별도로 뭐 패턴은 없고 이렇게 켰다 껐다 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집시데인저 제품들 중에서도 이 제품만의 특징으로 원작에 등장했던 다른 예거들의 특징적인 무장을 이 집시데인저에 장착을 해줄 수 있습니다.
뭐 중국의 차량 크림슨 타이푼, 그 팔, 기본적으로 이 끝으로 회전 톱날 파츠를 끼워주고요. 이런 모습. 메탈 같은 건 없지만은 섬세하게 끝에 집게 손, 위아래로 가동도 가능하고요. 집게 하나하나 전개, 가운데 관절까지 굽혀줄 수 있습니다. 세 개 전부 다. 안쪽으로는 이런 모습에 뒤로 이 레드 부분도 투톤이고요. 위쪽으로 마킹, 또 톱날이 추가로 달린 이 arm은 접어서 이렇게 수납을 해줄 수도 있고 쭉 전개, 또 회전 두 포인트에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끝에 톱날은요, 두 개가 각각 별도로 회전이 또 가능하죠. 역시 집시데인저 하박에 장착해서 연출해 줄 수 있고요. 다음은 체르노 알파의 팔, 밀리터리 냄새나는 컬러 배치에 일 세대 예거답게 좀 투박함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거대한 손 부분, 손가락에 뒤쪽에 연결 부위, 이쪽의 손가락도 역시 전지가동 손입니다. 엄지손가락부터 하나하나 총 네 개를 각각 또 세 개의 손가락 관절을 움직여줄 수 있고요. 이쪽의 손가락 역시 벌리기 가능하고 가동률은 오히려 기본 손보다 더 좋아요. 여기 마킹에 또 여기로 추가 관절 한 번 더 굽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영화상에서는 거의 뭐 보이지도 않았지만 일본의 예거 코요테 탱고의 캐논, 보시는 대로 등에 장착하는 거대한 캐논입니다. 가운데 백팩의 디자인은 이렇게 같은 패턴의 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캐논, 이거는 뭐 원작 디자인이 생각이 안 나서 음 전개 뭐 이런 건 없고요. 기본적으로 이 끝에서 회전 가능, 좌우로도 살짝 움직이고, 다음은 이 안쪽 arm에서 한번 펴주고 또 한번 굽혀줄 수 있습니다. 등에 장착할 때는요, 집시데인저 기존에 등에 있는 파츠들을 제거해주고 이 홈에 맞춰서 조인트를 끼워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반판의 액세서리들이고요. 익스 버전 같은 경우는 여기에 스트라이크 유레카의 흉부 미사일 전개 파츠가 추가로 또 들어있습니다. 승모근 쪽에서 이 미사일 포구들이 전개가 되는 파츠죠. 안쪽은 심플하고 또 별도로 이걸 추가로 디피할 수 있는 베이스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흉부의 파츠를 교체해서 이런 이미지를 연출해 줄 수 있고요. 뭐 당연하지만 이 파츠들을 또 적절히 조합해서 더 강력해 보이는 집시데인저를 만들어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무장들은 전체적으로 쭉 베이스에 디스플레이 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에 이런 쪽도 뭔가 보시면은 격납고스러운 디테일이 조형 위주로 들어있고요. 베이스 치고는 섬세한 모습. 여기서 이 추가 파츠를 이렇게 살짝 얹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베이스 기둥을 앞쪽으로 지지대 전개, 길이 조절이 이렇게 가능하고요. 고정은 여기서 가능. 이걸 끼워줘서 집시데인저와 각각의 무장들을 또 베이스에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해서 Flame Toys 철기교 집시데인저 리뷰는 여기까지. 총평 가겠습니다. 위키 위키. 네, 막연히 기존의 뭐 경험이나 사진 등을 기반으로 생각만 했었던 그 제품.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오, 제가 이 pacific rim 콘텐츠의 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꽤나 놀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물론 어쩌면 팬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refine에 대한 거부감이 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집시데인저를 refine 하려는 시도 자체가 거의 없었어서 그렇지, 다른 캐릭터 refine 정도를 감안했을 때 이 정도 두고 납득하지 못할 정도라 보기에는 좀 음, 애매하기도 합니다. 이거 집시데인저 아니야 라고 하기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렇게 크지 않은 적당한 사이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디테일, 제품의 해상도가 더 인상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있었고요. 참 매력적이었던 색감, 편리한 가동 등등에 이르기까지 더 크고 무겁고 가격까지 좋은 제품들 앞에서도 왜 이 제품이 여전히 가치가 있는지를 증명할 수 있을 정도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또 제품의 리파인과 맞물려서 들어있는 다른 예거들의 액세서리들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이 오리지널 연출은 이 제품만의 또 다른 장점이자 어쩌면 퍼시픽 림이라는 콘텐츠를 좋아했던 분들의 꿈과 희망을 자극시켜주는 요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약간의 이탈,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계속 편안한 가동을 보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문이지만 고가의 가격을 납득시킬 수 있었던 제품. 아, 그리고 이 고가라는 것도 뭐 이거 십만 원, 이거 십만 원, 이거 십만 원 이렇게 생각해보면 고가가 아닐 수도. 제 최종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삼 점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